안녕하세요. 오늘은 총 분양가 4억 내외로 잡아갈 수 있는 서울 초역세권 신축 주거용 오피스텔 소식입니다. 이번 현장은 입주 포기 분위자와 회사 보유분 물량이라 내가 살 집을 직접 보고 결정할 수 있는 현장인데요. 공실 세대의 빠른 마감을 위해 전보다 더 좋아진 계약 조건이 적용됐습니다. 그야말로 깜짝 놀랄 만한 혜택을 드리기 시작했는데 특히 일부 타입 선택 시 플러스 알파까지 추가 제공이 들어갑니다. 이 플러스 알파라는 게 누구나 예상하시는 바로 그 혜택이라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준비된 자금이 소진되기 전에 서둘러야 하는 현장입니다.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의류관리기 등 무료 12개에 달하는 옵션 품목들까지 풀옵션 무상 제공이라 그야말로 빈손으로 입주해도 될 정도의 세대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울 1호선 지하철역 도보 5분 거리 초역세권 단지, 그리고 초중고를 모두 도보로 갈 수 있는 학세권 입지라 마감도 빠르게 다가올 걸로 예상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인서울에서 실거주 혹은 투자할 만한 소형 찾고 계신다면 일단 세대 투어 예약부터 해보셔야 하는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 이름은 바로 구일 투웨니퍼스트, 서울 지하철 1호선 구일역 도보 5분 초역세권 신축 주거용 오피스텔인데요. 2년 전 최초 청약 당시 전세대 마감된 현장이었지만 입주가 진행되면서 잔금을 맞추지 못한 일부 타입이 사후 무순위 선착순으로 다시 풀리게 된 상황입니다. 전국 20세 이상 누구나 자격 조건 없이 먼저 오시는 분이 원하는 동호수 선택 가능하고요. 회사 측에서도 빠른 자금 회수를 위해 기존 원 분양가보다 더 나은 조건으로 공급하게 됐습니다. 이곳은 총 19층, 3개 동 216세대 규모, 전세대 실사용 면적 15평형 복층 구조로 기존층 투룸, 복층에도 투룸, 그리고 욕실 2개, 내부 복층 계단까지 갖춘 구조입니다. 물론 소형 복층 구조라 각방 크기는 큰 편은 아니지만 젊은 1, 2인 가구나 인프라를 가까이 두려는 분들께는 딱 맞는 현장이라 보시면 됩니다. 1호선 구일역 도보 5분, 7호선 남구로역, 2호선 신도림역도 인접. 서부 간선도로 지하 덕분에 강남 올림픽대로 서울 주요 중심지까지 30분 내외로 이동 가능하고요. 그리고 도보 1분 거리 초중고 밀집 학세권, NC백화점 구로점, 이마트, 고려대 구로병원, 고척 스카이돔, 안양천 산책로, 다양한 생활 인프라도 단지 가까이에 있습니다. 여기에 주변 높은 건물이 없어 고층 세대의 뻥 뚫린 조망권도 매력 포인트죠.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분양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세대 실사용 15평형 주거용 오피스텔 분양가는 3억 후반에서 4억 중반대, 혹시 주거용 오피스텔이라 해서 호불호 있을 수 있지만 단지 규모나 조경, 3베이 평면 설계는 일반 아파트와 거의 흡사한 수준입니다. 다만 전입신고하지 않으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점, 이 부분이 강력한 장점이라 로또 줍줍 기회에도 상대적으로 유리한 위치 잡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향후 구로 차량기지 이전 계획, 스마트밸리 개발 사업, 그리고 서울 남권 최대 규모 개발 호재가 줄줄이 예정되어 있어 향후 시세 차익 기대감도 높은 현장이라 판단됩니다. 특히 구로동 자체가 노후 주거시설 비율이 높다 보니 신축 선호도 높은 지역이고요. 인서울 초역세권 신축 소형 하이엔드 주거용 찾는 분들이라면 이번 세대 투어 예약 꼭 해보세요. 준공 완료, 즉시 입주 가능, 선착순 20세대 풀옵션 무상 제공, 일부 타입 플러스 알파 혜택 지원, 현장 확인 원하시는 분은 상담 번호로 방문 일정 조율해 주시면 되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